집, 그 이상의 행복을 거래합니다. 안녕하세요. 소유부동산 김혜경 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관 신도시에서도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며 화이트톤 인테리어와 넓은 실사용 면적까지 완벽한 이곳을 소개드립니다. 한진해모로가 정관 신도시에서도 입지가 가장 좋다고 평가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 모두 도보 오 분 거리이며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는 신호 없이 등교 가능합니다. 마트, 스타벅스, 은행, 병원, 영화관, 카페, 쇼핑까지 모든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진 위치입니다. 교통도 편리합니다. 도로 접근성이 좋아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이로써 주거, 교육, 생활 인프라가 모두 갖춰진 정관 신도시 최적의 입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진해모로는 총 칠백육십삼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 천삼백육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칠팔 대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돼 있습니다. 삼십구 평부터 오십이 평까지 대형 평수로만 구성되었으며 넓은 동간거리로 개방감과 프라이버시 확보 가능합니다. 헬스장, 어린이 놀이터, 커뮤니티 시설 등 다양한 부대시설 제공되며 보안과 안전까지 신경 쓴 설계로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당 매물 천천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집의 첫 인상인 현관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깔끔하고 밝은 톤으로 집 전체의 분위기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깔끔한 바닥재와 벽면은 거실, 안방과 통일감 있는 디자인이며 중문 설치로 단열과 소음 차단 효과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거실은 넓고 쾌적하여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기 좋으며 화이트 계열 인테리어로 더욱 환하고 넓어 보입니다. 채광이 뛰어나 하루 종일 밝은 실내로 천장에는 실링팬까지 설치되어 매우 쾌적합니다. 주방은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매우 만족스럽고 싱크대 옆 별도로 자리 잡은 식사 공간까지 충분히 마련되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편안한 주방입니다. 안방은 역시나 넓으며 포에이 구조 특성상 채광이 좋고 개방감이 느껴지는 구조입니다. 드레스룸이 포함되어 있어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가구도 조화롭게 배치 가능합니다. 안방 외에 방이 세 개 더 있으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넉넉한 공간입니다. 아이들 방, 서재, 취미 공간 등 자유로이 활용 가능하며 방 크기가 넉넉해 가구 배치가 쉬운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추가 설명드리자면 기존 인테리어 옵션 중 천장형 에어컨은 미설치 상태이며 해당 금액만큼 할인 제공드리오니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계약 가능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관신도시 모든 아파트 모든 타입을 소개드릴 수 있는 그날까지 소유부동산은 달리고 또 달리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응대하겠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